자, 안녕하세요. 이디스의 움짤스, 예, 시작해보겠습니다. 구독, 신청과 추천 부탁드리고요. 예. 자, 오늘은 드디어 포미닛의 현아씨가, 예, 움짤스에, 어, 들어오게 됐고요. 예. 아프리카에서 이제 조금 방송해야 되는데, 어, 잠시 못하는 점, 어, 죄송스럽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자, 현아씨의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예. 사실 뭐라고 할까요? 예, 현아씨의 그 매력을, 어, 돋보이게 볼 수 있는 이번 움짤스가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고요. 예. 자, 현승씨와의 그 춤동작인데요. 이때 화제가 됐었죠, 이게. 자, 입을 딱 막으면서 뭐, 아, 이 강렬한, 네. 자, 조금 과하다, 뭐 그런 생각 들고요. 예, 제가 볼 때도 어, 이거는 조금 과한 것 같다, 뭐 그런 생각 해봐요. 예. 자, 현아씨와 현승씨, 예, 이번 이 동작 조금 과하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 한번 가져봐요. 예. 자, 현아씨 팬도 그렇고 현승씨 팬도 그렇고 이번엔 어, 조금 과했다, 뭐 그런 얘기가 많았죠. 예. 자, 넘어가도록 하죠. 예. 자, 아, 궁둥이 만지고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예. 뭐 춤을 춰야 되는데 이 춤 이상의, 아, 과도한 액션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 들고요. 예. 조금 심의규정에, 어, 위협을 하는 그런 행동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 들어요. 예. 자, 현승씨, 현아씨 두 분 다 심의규정 조금 부탁드릴게요. 예. 조금 과하지 않나, 뭐 그런 생각 들어요. 예. 자, 두 분의 뭐 컨셉, 컨셉이고 춤동작이라고 하지만 이건 좀 그렇지 않나, 뭐 그런 생각해요. 뭐 물론 아까도 그렇지만요. 예. 어, 이거 뭐야 이거. 예, 이거 왜 갑자기 뜹니까? 예. 자, 저런 모습 좋지 않아요? 예. 아, 이거 아니죠, 이거. 예. 자, 현아씨 아름다운 모습이고요. 예. 자, 사랑스러운 현아입니다. 예. 어, 이번 움짤은 괜찮은 것 같고요. 제가 봤던 그 현아씨 움짤 중에 아직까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비주얼상으로. 예. 자, 현아씨의 사랑스러운 모습이 아우 나오고 있어요. 예. 아, 역시 금발의 매력을, 에, 확실히 살리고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 한번 가져보고요. 예. 자, 넘어갈게요.
자, 이거는 버브파 때 같죠? 아까 그 금발이 조금 더, 어, 난 것 같지 않아? 뭐 그런 생각 한번 해봐요. 예. 자, 현아씨에겐 키릴이 엄청난 도움이 된다, 뭐 그러신 분이 있는데요. 저도 약간 그런 생각 한번 가져봐요. 예. 키릴을 매일 신으시면 좋지 않을까? 아, 근데 건강이 안 좋으시니까 적당히. 예. 자, 보시면 현승과 현아인가요? 아닌데요. 댄서 같은데요. 자, 아, 과도한 액션, 이런 모습 좋지 않다고 제가, 어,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조금, 예. 자, 이거죠. 예. 자, 조금 그렇지 않아, 뭐, 그런 생각 한번 가져봐요. 예. 자, 현승씨, 예, 과도한 액션. 예. 자, 중요한 건 이거 현승씨 같은데, 현승씨가 왜, 어, 현아씨 움짤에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저, 현승씨는 그 남성 최초로 여성 움짤에 단독 출연을 한, 어, 그런 케이스 같죠. 예. 자, 어떻게 이분이 출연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자, 넘어갈게요. 예. 자, 춤 동작인데요. 예. 아, 이것도 멈추네요. 예. 아, 뭐 다 멈춰요. 예. 자, 멈추는 모습은 좋지 않아요. 예. 적당한. 자, 한번 누를까요? 어, 이건, 어, 이좀 괜찮을 것 같죠? 예. 자, 그렇습니다. 어, 이건, 이건 줄여야겠다. 예. 어, 어, 이 정도면, 예. 자, 됐나요? 아, 조금 잘리네요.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 예. 화면에 맞추기가 힘드네요. 예. 자, 현아씨의 아름다운 모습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 한번 가져보고요. 예. 자, 조금 줄여볼까요? 예. 자, 이게 정말 힘듭니다. 화면 맞추기가. 예. 요 정도로 하죠, 뭐. 예. 깔끔하게. 깔끔하게. 예. 뭐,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넘어가죠. 예, 너무 자주 보는 것도 좋지 않아요. 예. 자, 현아씨의 역시 아름다운 금발 모습이에요. 예, 금발이 잘 어울리네. 예. 자, 뭐, 금발이 좋지 않나? 뭐, 그런 생각 조금, 예, 가져와요. 예. 현아씨, 어, 괜찮은 것 같아. 예. 자, 넘어가도록 하죠. 예.
자, 지금도, 예, 현아씨의 모습이고요. 예. 아, 그냥 이게 낫겠네요. 이게 가장 화면에 최적화되어 있네요. 예. 자, 현아씨의 모습이고요. 이거는 글쎄요, 솔로곡 같죠. 트러블메이커 때의 모습 같진 않고요. 예. 뭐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래 보여. 예. 그래 보이고요. 자, 사랑스러운 현아씨의 모습이에요. 이번 편 대박 날 것 같아요. 예. 아, 왜 현아씨 편 안 만들지 않았는지 몰라요. 예. 자, 현아씨의 아름다운 모습이죠. 예. 자, 뒤에 있는 댄서분들도 보이고요. 댄서가 여성인가요, 이분? 예. 아, 여성분 같죠. 예. 자, 잠시만요. 자, 현아씨의 정말로, 예, 이거 같은 경우는 너무 아름답네요. 예. 옆에 이것도 약간 귀엽고요. 옆에 이 머리. 예. 자, 넘어갈게요. 예. 자, 아, 다시 금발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금발. 금발머리. 예. 금발머리 소녀, 현아씨의 모습이고요. 예. 아, 정말 현아씨 편 이번에 대박, 어, 이번에 화질도 그렇고, 어, 쓸만한 것도 많고 해가지고, 어, 좋을 것 같네요. 예. 이번 편 대박 한번 조심스럽게, 어, 예상해봐요. 예. 자, 이거는 뭐 가요 무대 같죠. 예. 자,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 자, 어, 회사 이름은 안 보이게, 예, 가렸고요. 예. 자, 현아씨의 아름다운 모습, 네. 포미닛 무대군요. 예, 현아씨의 아름다운 모습이 나오고 있고, 자, 서서히 넘어가야죠, 이것도. 예. 자, 짜증 폭발은 뭐죠? 예, 짜증 폭발, 폭필? 어, 만드신 분인 것 같아요. 예, 감사드려요. 예. 예, 움짤스러우다가 부활하게 되네요. 예, 만들어주신 분께, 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예, 현아씨, 어우, 귀여운데요? 야, 오늘 이 움짤, 제가 별로 현아씨를 안 좋아했는데, 이번 움짤스 편으로 현아씨 팬이 되지 않을까 그래요. 자, 그럼, 네, 넘어가 보도록 하죠. 예, 현아씨의 끄압시 섹시 걸어온 모습이죠. 예. 자, 이때도, 이때는 거울아 때 같은데요. 예. 자, 지금은, 네. 자, 역시 그 회사, 예, 로고가, 예, 공중파 로고가 보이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보여도 상관없어요. 움짤이기 때문에. 근데, 만약을 대비해서 한번 가려보도록 하죠. 예. 자, 현아씨의 아름다운 모습이고요. 예, 전지현 씨도 보이고, 예. 자, 이때도 조금 화제가 됐었지만, 이때보다 아까 금발이나 아까 모습이, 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어, 넘어가도록 하죠. 예.
자, 이때 논란이 됐던 게 뭐냐면, 예, 어, 팬티 노출이다, 뭐 그런 식의 화제가 있었는데, 어, 안에 팬츠, 예, 반바지를 입었다고 하죠. 짧은 반바지. 예, 뭐, 어, 댄스 가수들이나 여자 가수들이 늘 입은, 입는 그거죠. 예. 자, 그래서 논란을 회피했고요. 예. 자, <laughs> 지금도, 예, 현, 현아 씨가 일부러 이렇게 뭔가를 보여주는 것이다, 이런 많은 분들이 있었는데, 지금 봐보시면은 가리잖아요. 예, 의식을 한다는 거예요. 보여주고 싶지가 않다, 뭐 그런, 예. 어, 노출증 환자라고 하는데 노출증 환자가 아닙니다. 예. 예. 양해 부탁드리고요. 예. 자, 금발 현아. 아, 제가 좋아하는 금발이고요. 예. 자, 금발은 아름다운 것 같아요, 언제나. 예, 금발의 아름다운. 근데 얼굴이 잘 안 나오네요. 짧게 잠깐 얼굴 <laughs> 윤곽이 보이고요. 넘어가는 그런 모습인데요. 예, 빈티지, 예, 만들어주신 분께도, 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릴게요. 저희 방송에서 다시 재탄생하게 되네요. 예, 고마워요. 고마워요. 예. 자, 슬슬 넘어가도록 하죠. 예. 자, 현아 씨의 아름다운 모습 두 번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자, 이거는 모르겠지만 이 배에 있는 이게 뭔지 궁금하네요. 이 배때기에 있는 요건 뭐죠? 여기도 있고요. 자, 패션인 것 같기는 한데 좀 무거워 보이네요. 예, 쇳덩이는 아니겠죠. 예. 자, 현아 씨의 아름다운 그런 자태가, 어, 아까만큼 안 나오네요, 이거는. 자, 그럼 넘어가도록 하죠. 예. 자, 나오고 있어요. 어우, 금발 현아. 아까 봤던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은 뭐, 어, 정확하게 모르니까 좀 시청을 하죠. 예. 현아 씨의, 어우, 유연해요, 몸도. 예, 저, 예, 저 춤에, 아우, 뭐 이렇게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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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파워풀하면서도 유연한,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네요. 예. 자, 이건 솔로. 아, 여기서 또 멈추네요. 예. 자, 잘 찾아야죠. 예, 아직까지 뭐 못 찾은 적은 없어요. 바로 찾기를 해가지고요. 예. 자, 여기서 선을 잘 맞춰야죠. 예. 예, 어, 뭐, 요정, 어, 조금 안 맞네요. 예, 요 정도면 좀 맞는 거예요. 예. 자, 털기춤인데, 아우, 강렬하네. 아우, 그때 첫 솔로 했었던 체인지 같은데, 아우, 강렬한 털기춤. 이건 조금 빨리 돌리게 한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자, 움짤에 조금 에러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죠. 예.
자, 이제 자, 이거는 어우, 의자에 앉아있는 모습인데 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자, 눈에 점도 찍으셨고요. 예. 자, 옆에 계신 분은 누군지 모르겠지만요. 예. 자, 어우, 아름답게 나오고 약간 여왕같이 나오네요. 예. 자, 손담비가 조금 생각나요. 물론 손담비 씨보다는 또 더, 음, 어리시죠. 예. 자, 현아 씨의 아름다움 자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현아 씨에게도 이런 매력이 보일 수가 있군요. 예. 아, 놀라운데요. 예. 자, 약간 무섭기도 하고요. 얼굴만 보면. 네.